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응원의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핫 십구 일 방송되는 사콜 이찬원에 대해 자세한 예고입니다. 찐팬의 사연을 듣고 울었습니다. 왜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이찬원, 사랑의 콜센타 사서함 이십 호 사연 꼭 병원 나와서 만나요. 이찬원이가 새 단장한 사랑의 콜센타 사서함 이십 호를 공개합니다. 십구 일 방송되는 티비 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삼십삼 회에서는 고객들과 더욱더 가깝게 소통하고 싶다는 이찬원 비롯한 탑식스의 의지를 적극 반영, 새롭게 탄생한 사랑의 콜센타 사서함 이십 호가 펼쳐집니다. 앞으로 사서함 이십 호에서는 이찬원이가 시청자들의 아날로그 감성이 듬뿍 담긴 편지를 달달한 목소리로 직접 읽어주고 고객의 희로애락에 공감하는 대국민 소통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먼저 이찬원은 새 단장에 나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새로운 시그널 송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를 최초로 선보여 현장 분위기를 후끈 달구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첫 방송 때처럼 형형색색 멋진 슈트를 맞춰 입고 등장한 이찬원이 더욱 업그레이드된 비주얼과 음악성으로 소화한 새 타이틀과 시그널송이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매력을 안길 전망입니다. 무엇보다 사서함 이십 호 첫 번째 주제인 사생대회에는 이찬원 비롯한 탑식스를 향해 약 삼천여 점의 작품이 쏟아지며 탑식스의 인기를 실감케 했던 상태. 이찬원은 자신에게 온 작품 중 각자 이 점씩을 선정했고 매일 한 장씩 그려 만든 백 장의 초상화부터 금가루를 뿌린 고퀄리티 그림, 그림에 젤리 간식을 붙인 아방가르드한 그림까지 사랑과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금손 시청자들의 천차만별 작품들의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더불어 무작위로 연결되는 고객님의 전화 목소리의 힌트만을 듣고 자신의 고객님인지를 맞춰야 했던 탑식스는 아주 잘생긴 분을 그렸다는 고객님의 힌트에 너도 나도 일어나 저밖에 없는 것 같다. 또 제가 나오는 건가요? 라며 자신만만해하는 모습으로 웃음을 안겼다. 반면 탑식스는 그림에 어떤 색을 많이 쓰셨나요? 라며 촌철살인 질문을 날리며 자신만의 고객님 찾기에 나서기도 했다. 이찬원과 찐팬 고객님과의 첫 만남은 어떨지 호기심이 쏠리고 있다. 그런가 하면 이찬원에게 도착한 사연 중 병원 탈출하고 싶어요? 라는 간절한 마음을 적은 메시지가 전해져 임영웅을 놀라게 했다. 더욱이 그 팬은 이찬원이 부르는 신청곡을 듣고 눈물까지 터뜨린 것. 탑식스 모두 입을 모아 조금만 더 힘내세요. 꼭 병원 나와서 만나요라고 응원을 아끼지 않았던 고객님의 역대급 사연에 관심이 모이고 있다. 한편 트롯 알바생들을 활용한 다양한 코너까지 신설하며 새 단장을 실시한 사랑의 콜센터는 십구 일 밤 열 시에 방송된다. 뉴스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